선생님 안녕하세요.
이렇게 일찍 왔대? 세상에 들어오셔, 들어오셔. 입술도 루즈도 안 발랐는데. 들어오셔. 옷장 공개를 한다 그래가지고, 나 진짜. 집에 있으면 할 일 없이 이렇게 바빠. 수건도 삶아야 되고, 양말도 삶아야 되고. 아, 진짜 내가 오늘 아무것도 못하는 거야. 하고 나면 청소해야 되지. 청소하고 나면 또 여기 빗자루질 해야 되지. 아주 그냥.
아, 선생님 근데 집에서도 이렇게 선글라스를 하고 계시는 거예요?
선글라스? 우리 애들은 다 이게 항시적으로 다 이렇게, 항시적으로 다 언제든지 이게 빛을 가려줘야지. 아니 나 지금 바쁘다고, 바빠. 이따 내가 전화할게. 아, 여기 누가 왔어 집에. 아이고 있잖아, 유튜브 PD 작가가 와가지고 나 지금 뭐 좀 해야 돼 지금. 이따 전화한다고. 예.
아, 선생님 편하게 계시면 돼요.
아, 편하게.
편하게.
예.
아니, 편하게 계시.
편하게.
근데 오늘 요즘에 이제 자기 애장품을 소개하는 그런 그 시간들을 많이 가지거든요.
예.
그래서 어머니 애장품을 좀 보려고 집에 왔어요.
애장품? 애장품 보여줘? 이거? 가방?
어, 가방에 지금 뭐 갖고 계세요?
그건 안 되지. 가방. 옷장이 뭐 아무것도 없네. 이거 열어도 되나 모르겠어? 다 찍지는 말고 조금만 조금만 보일 테니까.
아, 네네.
이 소문나면 안 되니까 이거 자를 건 자르자고. 이거 공개돼가지고 이거 다 이거 옷 다시 못 사면 큰일 난다고. 우리 애들은 한 번 옷 사는 게 힘들어요.
<laughs> 왜 힘드세요?
이게 한 번에 맞는 게 못 사는 거야. 이런 거 좀 와보라고. 한 번만 쓱 봐요, 봐. 많이는 없어. 내가 이게 애정하는 옷들만 준비되어 있어. 아니면 우리 애들은 입지를 않는 거야. 내가 제일 좋아하는 게 이거야. 이거 핑크 색깔 이런 거 구하지를 못해요 이게. 아유, 이게 한 94년도에 산 거야 이게. 이거 내가 좋아하는 것들 바지. 여름에 아주 시원하지. 이거 이제 통풍도 잘 되고 아주 아주 이게 그냥 낭낭해 늘어나고 막 이 스판이 그냥 막 아유 너무 좋은 거야. 이렇게 샥 시원하게 이게 하늘하늘 거리는 거.
아, 이거
내가 다이어트를 해야 돼. 이게 배가 잠기지를 않더라고요 이게. 딱 원래 이거 두건도 있다고 이거 이렇게 딱 쓰면은 그냥 아주 그냥 난리 나는 거야. 깔롱진 거지. 아 진짜. 이거 봐, 이거 봐. 됐어, 이제 다야 이게. 다 찍은 거야.
여기 저금통도 있는 것 같은데 저금통도 한번 볼 수 있을까요?
저금통? 저금통이 다 우리 애들은 다 이런 데서 모은다고. 저금통 다 뭐 동전 뭐 모으는 저금통 살 게 있나? 다 이렇게 모으는 거지 뭐. 모으는 거야 그냥. 다 이런 거 있으면 잔돈 다 푼돈 다 모아가지고. 못 찍는 거야, 못 찍는 거야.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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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우리 손녀딸이 이게 음료수인 줄 아는 거야. 이렇게 보면은. 아니 이거 먹질 않는다고.